예, 그러나 요, 어, 내일 십이 경주 같은 경우에는, 예, 임채빈 선수의 뒷자리는 최동현 선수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기주 선수, 예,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러나, 어, 일 착, 이 착은 괜찮은데요. 예, 삼 착까지 김무겸 선수까지, 예, 뭐 연대 플레이가 좋았잖아요. 예, 일 착, 이 착, 삼 착 아니면 일 착, 이 착, 삼 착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어, 이 안에서 좀 이루어질 것 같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은 특선급 십이 경주는 특별히, 어, 어려움이 좀 없을 것 같고요. 어, 저는, 저는, 어, 김우겸 선수, 예, 이렇게 오, 칠, 이 쪽으로 조금, 어, 왜냐하면 후미에 경합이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양새가 있기 때문에, 예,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도 뭐 충분히 좋은 이 번도 좋으니까요. 이것도 한번 보시는 게 좋네. 후미에서 덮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. 예, 후미에서 덮이고, 예, 덮이면서 올라타고 임치환 선수 넘어가고 막판에 김영수 선수 만약에 일찍 시작해서 경합이 이루어지면은 추입이 좋은 김영수 선수한테도 기회가 갈 수가 있다. 오늘처럼, 오늘처럼. 예, 오늘, 오늘도 조용환 선수 후미에서 넘어가는 과정이 생겼잖아요. 이 부분도 <clears throat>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 착 뭐 일 번, 육 번, 삼 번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예, 만약 경합이 좀 강하게 경합이 생기면은 육 번도 한번 일 착 추입이 워낙에 좋고 순-, 순간 스피드가 좋고 워낙에, 어, 최근에 임치환 선수 좀 약간 소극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, 예, 저는, 예, 저는 일단 일 번, 육 번, 삼 번 보시고요. 육 번, 일 번도 오히려 김용규 선수한테 삼 착에 대한 부분이 더 갈 수도 있다. 예, 삼 착에 대한 부분. 예, 그래서 저는 정재원 선수 넘어가면은 뭐, 예, 넘어가면 또 누르지를 못해요, 또. 예, 그렇기 때문에 삼 착은 예, 육, 칠, 삼 쪽으로 보는 게 좋겠지만은 만약에 너무 못 넘어가면은 삼, 칠, 일까지도 괜찮다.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넘어가면은 육, 삼, 칠, 예, 육, 삼, 칠 못 넘어가, 못 넘어가면은 예, 삼, 칠, 일 이렇게 정환우 선수가 들어갔냐 아니면 빠지느냐, 이, 어, 극과 극에 대한 부-, 부분이 좀 워낙에, 어, 그 사이클 리, 리듬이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변수가 큽니다. 예, 정환우 선수. 예, 십사 경주는 이렇게 한번, 예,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